안녕하세요. Wise Caterpillar 현명한 애벌레입니다. 어느새 유월이 되었습니다. 어, 여기저기 사방팔방에서 나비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하얀 나비 한 마리쯤 보셨을 것 같아요. 어, 자, 지금 아직도 케일 화분 안에는 이렇게 예, 애벌레들이 살고 있고, 여, 이 안에도 지금 배추흰나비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 요 비닐은 정말 안 펴지네요. 아직도 우글쭈글한 상태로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문을 열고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케일잎 엄청 크고 많았잖아요. 이렇게 잎맥만 남고, 어, 이파리들이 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게 그만큼 많이 먹었다는 얘기인데, 자, 배추흰나비 애벌레들도 어, 케일잎을 많이 먹었지만 무엇보다도 저 친구, 저 거대한 친구, 어, 우리 괴물 애벌레가 참 많이 먹었고, 음, 아직도 어, 번데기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더 뜯어먹고 <laughs> 어, 계속 먹으면서 음, 몸집이 계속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번데기가 진짜 이번엔 진짜 되려는 건지 지금 저기 매달려 있는데, 어, 도대체 저 친구는 언제 번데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번데기가 아니고요. 아, 번데기가 아니고 번데기입니다. 말이 왜 이렇습니까? 오늘의 주제는 애벌레가 아니고 번데기입니다. 근데, 음, Wise Caterpillar, 현명한 애벌레, 역, 음, 지금까지 영상 중에서 좀 가장, 예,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요 케일 이파리에, 예, 자리를 잡은 애벌레는, 아, 번데기는, 어, 애벌레가 아니죠. 어, 그랬던 애벌레, 번데기가 되긴 잘 됐는데 거기까진 성공했는데 나비로 탈바꿈하는 데는 성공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요 애벌레 친구가 번데기로 변한 게 거의 십팔 일 정도? 네, 그렇게 돼 있는데요. 음, 십칠 일, 십팔 일이면은 지금 원래, 어, 나비로 변하고도, 어, 남았어야 되는 시간이고, 한 아무리 늦어도 오, 육 일 전에는 나비로 변했어야 됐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는 걸 보니까 아, 음, 너무 슬프지만 이대로 그냥 생명을 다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자리에는요, 요 자리에는 그때 음, 첫 번째로 나비에 성공적으로 변한 그 번데기들의 그 남은 빈 껍질만 지금 잘 있고, 이 친구들은 지금 나비로서 잘 살아가고 있겠죠. 네, 그때 좋은 소식 잘 전해드릴 수 있었는데 지금 빈 껍데기만 완전히 아주 얇은 빈 껍데기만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나비들은 잘 성공해서 잘 날개돋이 했는데 이 친구는 날개돋이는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생을 마감하지 않았나, 네, 아, 참 안타깝네요. 근데 이 친구야 좀 제대로 자리를 못 잡고, 어, 하필이면 케일잎에 자리를 잡은 게 문제였다고 치는데, 또 다른 제대로 잘, 어, 매달린 친구도, 어, 지금, 어, 날개돋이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얘인데요. 저는 얘는 당연히 성공할 줄 알았어요. 지금 위치도 좋고, 어, 자리도 잘 잡았고, 어, 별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얘는 무사히 나비가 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어, 얘도 지금 나오지를 못하고 있네요. 한 번데기로 변한 지 한 십오 일 정도 됐고요. 한 이쯤 되면은, 이쯤 되면이 아니라, 어, 나비가 됐어야 됐죠. 늦어도 한 십 일 정도? 어, 번데기 된 지 열흘 정도면은 이제 번데기를 뚫고, 어, 나비가 되어서 나왔어야 됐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나비로 변하지가 않네요. 어, 그래서 이 친구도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 그냥 여기서 생을 마감한 게 아닌가 그런, 어, 생각이 들고, 어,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장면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어, 이번 영상을 찍는 이유는 번데기로 변하는데 성공했다고 다 나비가 되지는 못한다. 어, 그 중에서 이렇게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자리를 잘못 잡았던, 환경이 나쁘던 뭐 이렇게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나비가 못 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자연 상태에서는 잡아먹히면은, 예, 또 천적에게 잡아먹히면 번데기에서 그냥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겠죠. 피하지도 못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이렇게, 어, 잡아먹힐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닌데도 아무 이유도 없이, 어, 나비로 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목소리가 좀 힘이 빠지는데요. 음, 그래서 우리 두 마리의 번데기, 예, 너무 안타깝게도 나비로 변하지 못했다는 소식도 전해드리고, 예, 그리고, 예, 특별한 이유가 없어도 이렇게 깨어나지 못하고, 어, 번데기로 끝이 나는 경우도 있다는 그런 경우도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혹시 여러분, 어, 이런 곤충이나 이런 나비 종류 키우시는 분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요, 어, 번데기에서 음, 날개돋이 성공해서, 어, 이렇게 성체인, 예, 벌레가 되는 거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 축하해 줄 만한 일인 것 같아요. 어, 특별한 이유가 없어도, 어, 그냥 날개돋이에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정말 안타깝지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자, 그래서 모든 애벌레가 번데기가 잘 되지 못하고 <laughs> 어, 중간에 생을 애벌레로서 마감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번데기로는 잘 변신했는데 그 다음에 날개돋이를 못하고 또 번데기로서 생을 마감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서 조금 슬프지만 이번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요, 네, 다른 번데기가 나비로 성공적으로 잘 변화했다는 그런 소식 전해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